10월 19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주님 앞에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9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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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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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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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의 하나님, 쌀쌀한 날씨를 느끼며 이 새벽을 맞이합니다. 따뜻한 주님의 품 안으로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님의 온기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손으로 붙잡았던 헛된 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 불평만 가득한 저희의 마음이 이 시간 감사로 가득해지기를 원합니다. 자극적이고 큰 것에 주목하기보다 주님의 일용한 양식에 감사하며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즐거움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보람찬 일과 과업의 훈련이 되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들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이른 아침 하루를 시작할 때에 무엇을 해야 할까 걱정하기에 이릅니다. 주님 전에 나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에 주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를 듣게 하시니 이것이 은혜이고 감사의 제목입니다. 오늘 우리의 발걸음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돈과 명예와 열등감에 쫓겨 분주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성실함과 겸손한 자세를 택하여 주님과 함께 호흡하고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해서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후배들이, 믿음의 자녀들이 풍성하게 이곳에 자리할 수 있는 배움의 깊은 신앙을 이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프고 힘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도 병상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는 성도님도 계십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몸의 각 마디마디마다 만져주셔서 회복의 손길을 만나게 하시고 마음의 상한 것들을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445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말씀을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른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며 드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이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정 곧 여호와 앞에서 무시여 낸 떡밖에 없음이니라. 이 떡은 더운 드리는 곳에 드리어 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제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실을 알게 된 이 요나단이 들에 숨어있는 다윗에게 둘만이 아는 신호로 서로 작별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양을 지키던 목장이었죠. 그러면서 다윗은 궁궐에서의 생활도 끝이 나게 되는데요. 그는 궁궐에서 악기도 연주했습니다. 또 왕의 무기를 드는 사람으로서 왕 곁에 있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왕의 사위가 되었죠. 직분으로나 신분으로나 수직 상승하던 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어떻습니까? 궁궐을 떠나 의지할 곳 없이 정처 없이 사울의 눈을 피해야만 하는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이 작별을 뒤로하고 계속해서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4km를 걸어서 놉이라는 작은 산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아시겠지만 당시에 성전은 실로에 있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언약궤를 빼앗기자 이 실로에 있던 성전이 이 놉으로 이주하게 되었는데요. 놉에는 이 제사장과 이 집례하고 성소를 관리해야 하는 이 제사장과의 일가족이 항시 머물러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지금 누가 찾아온 것입니까? 당시 최고의 귀인이었던 이 다윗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골리앗을 물리친 영웅이죠. 당시 사람들이 유행가처럼 부르던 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이 유행가처럼 즐겨 부르던 이 주인공이 그곳에 나타난 것입니다. 이 사울 왕의 측근인 그가 많은 군사들과 함께 온 것이 아니라 혼자서 이 성전에 찾아왔기에 이 제사장은 이 두려운 마음 가운데 이 다윗을 영접하게 되는데요. 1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아무리 생각해도 혼자 찾아온 다윗이 수상쩍어서 조심스레 묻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이 왕의 은밀한 작전을 통하여서 지금 이곳에 오게 되었다고 둘러댑니다.
그러면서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모르게 하라며 이 제사장을 안심시켜 나가는데요. 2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가 명령한 일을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다윗은 도망을 다니면서 오랜 기간 동안은 굶어야만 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배가 고팠는지 이 성전 안에 있는 떡을 보자마자 이 제사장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고 요구하는 장면이 이 3절과 4절에 나옵니다. 3절과 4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제 다윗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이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면 주리라 하는지라. 수중에 먹을 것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성전에 있는 거룩한 떡은 있었습니다. 그 떡은 율법으로 이 제사장과 그 자손들만이 먹을 수 있는 떡이었습니다. 그러자 제사장은 이 뜻밖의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면 그 떡을 주겠다고 합니다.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다윗이 궁궐을 떠나서 바로 놉에 이르렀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3일 동안 다윗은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였다는 것 또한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율법을 모를 리 없는 다윗과 제사장은 그 떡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둘은 율법에 어긋난 행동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다시 인용하여서 다시 말씀하시는 내용인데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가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배고픈 이 제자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라본 바리새인이 아니 어떻게 이 안식일에 이 율법을 위반할 수 있느냐며 예수님을 비난했던 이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인 이 다윗 사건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와 더불어 당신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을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떡은 어떤 성질을 갖고 있습니까? 떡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이 먹고 힘을 내야 하는 에너지의 요소입니다. 다윗은 지금 배가 고프다 못해 마음이 상할 대로 상했습니다. 가족도 잃어버리고 도망자의 모습으로 심지어는 제사장 앞에서까지 이 거짓말을 하는 이 자신의 모습을 보아할 때 너무너무나 힘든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지치고 굶주린 자가 이렇게 와서 떡을 먹고 기운을 차리고 이 새 힘을 내어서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넘어지고 이 상한 육체와 영혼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으로 다시 힘을 내어 그 현실 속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곳이 이 성전에서 이루어진 사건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떡이었습니다. 다윗은 단순하게 먹은 떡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떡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먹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이 떡을 먹은 다윗은 이제 아히멜렉에게 무기를 청하게 되는데요. 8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그러자 거기에는 꼭 마치 박물관의 기념으로만 이제 놔둬야 될 만한 이 골리앗이 차고 있었던 이 칼이 있었습니다. 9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다윗이 먹은 떡, 그것은 단순한 떡이 아니었듯이 이 골리앗의 칼은 너무나도 특별한 칼이었습니다. 과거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그 다윗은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니 이 믿음으로 승리한 그 승리의 검을 다시 찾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도망 중에 가장 먼저 찾은 곳이 성전이었습니다. 이 성전에서 배고픈 사람이 떡을 먹고 또 실패한 사람이 무기를 받는 장소였습니다.
이 성전의 이 본질을 잘 보면은 이 주님께서 주시는 양식을 먹고 우리가 힘을 내는 것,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무기를 받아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주님께서 주시는 양식으로 이 새 힘을 얻어 새 믿음의 무기로 이 선한 믿음의 싸움을 싸워 나아가는 그러한 장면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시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그러한 성전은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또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주시는 양식을 먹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무기를 가지고 나아갈 때에 믿음의 싸움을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기로 선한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나아갈 때에 그 승리하시며 나아가시는 성도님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찬송가 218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